많이 안 귀여워도 귀엽다고 해주시고.
귀여워요.
무슨 소리예요? 유튜브 자체가 귀여운데.
감사해요. 열심히 열심히 연기하고 영상은 안 올렸는데 거의 이만 명이 돼간다 해서 욕을 많이 먹고 있지만 올리지 않을 거예요.
많잖아요.
끝까지 고집을. 나숙이가 잘 되면 한번 올려볼 테니까 나숙이를 많이 나숙이로.
라방도 자주 해주세요.
네.
라방도 못 들어가지고.
그래도 여기 있는 것 자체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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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리액션 좋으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너무 감사해요.
뭐 한 거야 이거?
몇 년 동안 언니를 좋아했어요. 오늘이 딱 그렇게 됐어요.
혹시 나숙이 그거 yes하는 거 유행어예요?
예, 예, 유행어가, 나숙이 유행어가 제 부캐니까, 아니, 그 어린 친구 나숙이가 유행어가 이제 나숙이 귀엽지, 그리고 예수, 그리고 그래라는 유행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 가끔 시간 되시면 좀 따라해 주시고, 대신 어린이 친구들 말 대답할 때 하면 안 돼요. 엄마 아빠가 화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나숙이 챌린지도 한번 많이 해달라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네, 갑자기 기자회견이 됐는데.
카리나 너무 예뻤어요.
카리나?
네, 그 카- 카리나 닮았다.
카리나 닮았다
그 종훈이랑
어, 종훈 선배 거? 어, 그 반응이 좋더라고요.
이상해도 해주세요.
이상해? 아, 승, 승, 아니, 선배 거?
윤승
승윤님들이 나한테 더 익숙해서 승윤님들이라고 했네. 아, 제가 이상해 챌린지도 한번 해보. 제가 사실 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오빠 좀 좀 알려주세요. 너무 못 춰요.
아, 아니, 제가 카리나 닮았 때도 제가 종훈 선배가 하자고 하자마자 제가 선배들은 좋아해가지고 춤은 안 좋아하지만 선배들은 좋아하니까 했습니다. 그래서 반응이
카리나 앞에서 춤도 췄잖아요.
연애 카리나.
맞아요.
아, 인정, 인정받았는데.
그건 제가 아니었어요.
Oh my god.
그건 맨정신으로.
언니가 더 예뻐요.
응, 그건 맨정신으로 안 했고요. 남의 정신으로 했습니다.
Oh my god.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어요.
음.
진짜 올해는 신인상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사실 거기 진짜 후보에 올라간 게 너무 영광이었어요. 진짜. 저 뭐지? 아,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혼잣말을 잘해요.
아, 많이 해주세요. 괜찮아요.
네. 혼잣말도 잘하고. 여러분들 그러면 어. 여러분 이제 눈사람이 더 이상 되시면 안 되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뭐야?
야. Let it go.
언니가 천사라서 눈 내려.
멘트가 너무 좋은데?
언니를 좋아해서? 언니가 예쁘니까.
이렇게 해요.
언니 얼른 집 가서 쉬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멀티가 안 돼.
멘트가 안 돼.
멀티가 안 돼.
집 가서 윷놀이 한번 해보신 건 어떨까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멀티가 진짜 안 돼가지고.
천천히 해요.
그 선배님들 카톡을 무시할 순 없으니까 제가 지금 연장을 했고, 네, 제가 멀티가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정말 안 돼요. 엄마가 뭐 말해도 이거 하고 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가지고. 갑자기 왜 내 소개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까, 아까 카톡 할 때 케이크 받은 거 왜, 왜 받은 거예요?
어, 맞아요. 커튼 콜 때 케이크 주셔가지고 디엠이 계속 와요.
팬분이
이제 이렇게 뭐 받아달라 이런 식으로. 감사하죠.
거기서 줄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감사했어요. 왜냐면 팬분이 꼭 받아달라 그래가지고 감사, 감사하고 팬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꼭 잘하고 있습니다.
설날에 뭐 하세요?
네?
설날에 뭐 하세요?
먹어야죠. 맛있는 거.
많이
윷놀이 한 판 하는 것도 어떨까요?
좋죠? 윷놀이도 해볼게요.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좀 일단 먹으려고요. 요즘 맛있는 거 많이 못 먹어가지고 맛있는 거 하나 먹어.
너무 말랐다.
조심 조심 조심.
마지막에 강민성님이랑 커튼콜스 대화하시던데.
맞아요. 민성 선배랑 장난을 많이 쳐요, 제가. 장난을 많이 쳐요. 민성 선배를 제가 너무 좋아하고 선배님이랑 케미, 이게 투닥투닥 케미여가지고.
그분이 저한테도 장난쳐요.
원래 장난이 많으시잖아요.
아,
진짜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민성 선배가 후배들도 엄청 잘 챙겨주시고 그래가지고 짱. 그래서 엄청 많이 떠들었어요. 커튼콜 때도. 세배를 여자 세배 하셔가지고.
어, 영상 찍었어요.
맞죠, 맞죠. 그거 올려주세요, 꼭.
네.
아, 그럼.
그래서 그걸로 장난치고 또 그랬어요.
요즘 윤서는 언제 오세요?
윤서요, 제가 일요일날 고정하는 촬영이 있어가지고 음. 나중에 꼭 갈 수 있어 가고 저 가고 싶어요.
올 때 알려주세요, 가게.
네.
제가 형빈 선배 보고 싶어가지고. 형빈 선배 좋아하거든요.
그분 말고, 그분 말고 뭐 언니도 좋아요.
맞아요.
고마워요.
그건 관심도 없어요.
기분, 기분이 좋다. 여러분 이제 가, 가세요.
아니, 아니,
나, 마지막으로 나는 제가 나숙이 귀엽지 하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나 카메라 준비.
오.
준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래서 나숙이 귀엽지?
당연히 귀엽지! 완전히 여기
자, 가자! 이제 가!